제가 군종신부로 있을 때 어떤 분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신부님뿐이 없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밑도 끝도 없이 허락해 달라고 하니 허락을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일단 말씀해 보세요. 제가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신장을 띄워달라는 건가? 아니면 간을 달라는 건가? 그랬더니 그분이 누구 좀 맡아달래요. 누굴 맡습니까? 그랬더니 강아지 한 마리를 맡아달라는 거예요. 이분이 정말 이 프로구나, 프로. 처음부터 무리한 요구를 할 것처럼 말하고 나서 강아지를 맡아달라고 하니까 이거는 거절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오세요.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제관이 군 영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외에 있었기 때문에 유성이라는 곳에 있었어요. 대전에. 거기에 사제관이 있어가지고 유성고등학교 옆쪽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저택이었어요. 누가 기증을 한 건가 봐요. 한 이십팔 년 된 별장이 있었는데 아무튼 좀 그건 얘기는 나중에 드릴 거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조그맣고 귀엽긴 한데 얘가 문제가 있대요. 뭐가 문제입니까? 그랬더니 학대를 받았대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잠깐 아이를 맡고 있는데 외국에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신부님뿐이 생각이 안 난다. 그래서 아니 뭐 강아지를 맡아줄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라 신부님이 적합하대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좀 이상했습니다. 어쨌든 강아지를 맡았죠. 그래서 강아지에게 이제 밥을 주려고 사료도 사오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개를 몇 마리 키우고 있었거든요, 밖에다가. 근데 얘가 없는 겁니다. 난리가 났죠. 군종병도 불러가지고 어디 있냐고 그랬더니 모르겠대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막 찾았더니 이 강아지가 사제관 밖에 보면은 테라스처럼 이렇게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개들이 짖는 거 보고 알았어요, 저는. 개들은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그 밑에 들어가서 눈만 보입니다. 나오라고 그랬죠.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먹을 거 같고 나와 나와 그래도 나오질 않습니다. 그랬더니 군종병이 뭔가 빗자루 같은 거 갖고 오더니 막 집어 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야, 하지 마. 얘 학대받았대. 지금 왜 저렇게 했니? 무서워서 저러는 거 아니야. 기다려보자. 그래서 기다렸어요. 한두 시간 기다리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일곱 시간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먹을 거 놓고 멀리 도망가서 봤죠. 그랬더니 나와서 먹더라고요. 먹으니까 이제 이름을 부르면서 다가가더니 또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몇 시간 있다가 또 나옵니다. 이것을 며칠 동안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놓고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는 거죠. 나무가 된 느낌이었어요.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나무 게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십 미터 넘게 멀리서 가만히 서 있다가 그 다음에는 한 십 미터 정도, 칠 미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것처럼. 나중에는 강아지 옆에까지 갔는데도 얘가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지려고 시도를 했는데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또 몇 시간 기다려야 되겠구나 그랬는데 오 분 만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줬습니다. 먹을 때 옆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 개는 처음부터 머리 만지면 큰일 납니다. 개는 여러분들 처음에 개들 보면 아이고 이쁘다 머리 만지려고 하죠. 개 입장에서는 이거 굉장한 충격이래요. 그래서 손등을 갖다 냄새를 맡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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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터치를 시도했죠. 그리고 나서 한 보름이 지났을 때는 옆에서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냥 이제는 제가 예전에는 하도 숨으니까 찾으러 갔는데 이제는 저만 보면 달려와가지고 안깁니다. 그래가지고 업무를 볼 때도 안고 보고 밖에 미사 나갈 때만 못하고 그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한 두 달 정도가 지나서 그분이 와서 아이를 데려가는데 저한테 안 떨어지려고 막 합니다. 저는요, 사람이랑 헤어질 때만 슬픈지 알았는데 강아지랑 헤어질 때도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창피해서 아이들 보면서 눈물 흘리지 못하고 혼자 들어가가지고 꺼이꺼이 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얼마나 상처가 많았으면 보통 먹을 것을 가지고 강아지를 부르면 오지 않습니까? 얘는 오지도 않아요. 왜? 얘기를 들어봤더니 주인이 안 오면 먹을 것으로 유혹해서 때렸대요. 그러니까 얘는 먹을 것도 먹고 싶지만 배가 고프지만 맞을까 봐. 개란 존재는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인이 오라고 하면 나중에 또 와요. 어쨌든 와요. 그럼 또 때리는 거죠. 그러니 반복되는 상처 속에서 얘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것이 회복이 잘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때 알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렇지, 아, 정말 더럽게 안 와가지고 얼마나 짜증나고 힘들었는지 몰라요. 처음에 한 일곱 시간, 말이 일곱 시간이죠. 계속 나오라고 했는데 안 나와. 아, 성질이 머리 꼭대기까지 오르다, 오르더라고요. 근데 제가 화를 내면 어떻게 됩니까? 걔는 죽어도 안 나올 줄 몰라요. 기다려 주니까 나오더라고요. 어떤 학교가 지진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아이들이 안에 있었다라고 그래요. 지하에서 생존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구조 작업을 하지만 더 무너질까 봐 쉽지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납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 어떤 사람이 와서 확성기로 계속 이야기합니다. 노래도 하고 이야기도 하면서 기다려라, 아빠가 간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저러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구조원이 외쳤어요. 살아있는 생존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아이들 몇 명이 살아있었습니다. 구조했죠. 그리고 물었습니다. 너네들은 어떻게 버틸 수 있었니? 그랬더니 한 아이가 우리 아빠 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노래 소리도 들렸어요. 아빠가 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들에게 우리 아빠가 우리를 구하러 오실 거야 하면서 힘을 북돋아줬죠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아빠가 온다는 것을 믿고 여태까지 살아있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다른 사람이 가서 노래했다면 아이들이 힘을 낼 수 있었을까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누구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아빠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아빠는 함께 살았죠. 아이들이 부모를 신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모 말을, 부모 말을 안 듣고 때로는 정말 고집을 부리고 말썽을 피워도 부모를 신뢰하기 때문이죠. 왜 신뢰하죠? 잘생겨서? 우리 아빠, 우리 엄마가 세상에 잘생기고 가장 이뻐서? 우리 복사 후보자들 어때요? 세상에서 우리 아빠가 제일 잘생겼어? 야, 너무 너무 솔직하잖아. 우리 엄마가 가장 이뻐? 미안해요. 괜히 가족을 분열시키는 것 같아서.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믿을 사람이 누구야? 우리 아빠, 엄마지? 혹시 세상에 우리 아빠보다 더 믿는 남자가 있어? 세상에 우리 엄마보다 더 믿는 여자가 있어? 그치? 그래요. 왜 그럴까요? 함께 살기 때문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사랑을 느끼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가장 힘들 때 엄마 보고 싶고 가장 힘들 때 아빠에게 의지하고 싶죠. 이미 떠나셨어도. 왜 그렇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믿음은 무엇입니까? 의심은 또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해요. 믿으라고 말합니다. 왜 믿음이 약하냐고 말해요. 오직 하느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고 세상에서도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믿음이 그렇게 쉬운 겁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협박하셨나요? 믿지 않으면 벌받을 것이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조금은 다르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처음에 베드로, 안드레아, 야고보, 요한을 보시고 뭐라고 하셨죠? 나를 믿어라 그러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죠? 그들과 함께 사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자들이 풍랑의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갈릴레아 호숫가에서 풍랑이니까 파도가 커다랗게 입니다. 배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발버둥 치지만 죽을지도 모릅니다. 또 밤이었습니다. 밤이 되었고 바람이 불고 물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은 공포입니다. 더군다나 어부들이죠. 이렇게 물이 출렁거리다가는 거기에 배가 뒤집히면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갈릴레아 호수라고 하지만 둘레가 오십 킬로미터라고 했죠. 그들은 갈릴레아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풍랑이 치면 바다와도 같아요. 저도 이스라엘 성지 갔을 때 밤에 비가 막 오는데 갈릴레아 호수 곁에 있는 호텔에서 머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바다에 있는 줄 알았어요. 그만큼 무섭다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걸어오시니까 나다 안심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안심해라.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하면서 당신께서 함께 하심을 늘 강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가르치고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체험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생각을 하죠. 이제 살았구나. 예수님이 오시니까 저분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 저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 그러니까 우리가 살았구나. 그러면서 주님이시거든 저에게 이 물 위를 걸어라고 하십시오. 그랬더니 그래 오너라 라고 하시죠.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었기 때문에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갑니다. 그런데 그때 거센 바람이 불어요. 의심하는 생각이 듭니다. 빠져들기 시작하죠. 살려주십시오 라고 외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러십니까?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을 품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책망이 아니에요. 내가 있는데 왜 의심하느냐? 아무리 거센 풍랑이 불어도 내가 함께 있지 않느냐 하면서 가르침을 주시는 거죠. 이것은 지금은 깨닫지 못해도 나중에 제자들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잡아 올리시고 배 위에 올라가시자마자 바람이 멈추고 잠잠해지죠. 왜 그랬습니까? 그분께서 함께 하시니까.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죠? 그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 오는구나. 그렇게 우리를 공포에 떨게 했던 바람도 풍랑도 멈추는구나. 그분께서 함께 하시니까 깨달았죠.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무력하게 그분이 잡혀가셨을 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사람의 아들은 박해를 받고 잡혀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막상 현실이 되니까 어때요? 뿔뿔이 흩어집니다. 무서워서 문을 잠궈놓고 있었죠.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 다음은 자기들의 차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잠겨있던 문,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들어오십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게 아니죠. 그들 한가운데 서십니다. 문이 잠겨 있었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두려웠고 싶어서 두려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무섭고 싶어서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꼼짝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들 한가운데 서시면서 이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면서 그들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그 전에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분명히 알고 있었거든요. 믿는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나 삶의 풍랑 속에서 또 흔들렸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제자들은 변화됩니다. 이제는 체험을 하고 깨닫게 된다는 거죠. 이게 믿음이에요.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조차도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삶의 풍랑 속에서 흔들렸습니다. 이것이 의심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믿음은 간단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 나는 믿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 정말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는 걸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음이 있다, 내가 믿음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생겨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을 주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사시고 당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어디서 온다고 했죠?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즉 믿음이라는 것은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이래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 살면서 믿음은 생겨난다는 거죠. 아이들이 부모님을 의지하듯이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믿음이 있나 없나를 생각해 보기 전에 나는 하느님과 함께 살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렇게 들을, 들을 때 하느님을 신뢰하게 되죠. 우리 인간이 그렇지 않습니까? 한 번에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심지어는 악기를 연주할 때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수련하고 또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돼요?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지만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익숙해지죠? 익숙하면 어떻게 돼요? 그 단계를 뛰어넘게 됩니다. 중요한 게 있어요. 하느님과 함께하면 그분이 무엇을 주십니까? 말씀을 꾸준히 듣다 보면 때로는 삶 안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삶 안에서 힘들어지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성장하는 거죠. 들으면서 그분을 아는 겁니다. 신뢰하는 만큼 한다는 거죠. 아이들이 음식점 가서 밥을 먹을 때 걱정해요. 어, 내가 좀 더 먹으면 어떡하지? 이게 돈이 없으면 어떡하나 그래요? 부모님이 데리고 갔다는 건 뭐, 무슨 얘기예요? 마음껏 먹으란 얘기죠. 아니니? 가가지고 세 개 이상 시켰다가는 집에 가서 혼나? 그렇지 않잖아요. 부모님 믿고 믿는 거죠. 내가 돈이 있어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부모님은 메뉴판을 볼지라도 아이들도 메뉴판을 볼지라도 보는 게 다를 수 있어요. 부모는 가격을 봐도 애들은 먹고 싶은 것을 보지 않습니까? 갑자기 확신이 사라지고 있어. 맞죠? 얘들아 맞니? 아니야? 그래요. 부모와 함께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과 함께 살아야만 믿음은 생겨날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믿음이 생겨나길 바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물론 믿음이라는 것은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을 수 있어요. 똑같은 악기를 계속 연주한다고 할지라도 어떤 마음을 하냐에 따라서 성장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은 무엇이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다. 듣는 마음이 없으니 미사에 참여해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거죠. 마치 전철을 타고 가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 맨날 보는 사람처럼 그 사람을 맨날 본다고 해서 관계가 성립되는 게 아니잖아요. 왜? 서로 듣질 않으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꾸만 들어야만 돼요. 그러면서도 의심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깁니다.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너라. 괜찮아 하면서 그분은 어떤 분이시다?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믿음이 없거나 약해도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마치 제가 강아지를 기다렸던 것처럼, 그리고 지진 속에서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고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처럼 하느님은요, 그냥 계신 게 아닙니다. 기다리는 것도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그분이 무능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열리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자꾸만 들으면 돼요. 그러면 믿음은 생겨날 수 없어요. 하느님, 저희 집에 큰일이 있습니다. 믿겠습니다. 하느님 도와주십시오. 믿겠습니다. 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겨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 그러면서 체험을 통해서 하느님과 가까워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어디 안에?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시면 돼요. 그러면서 믿음은 성장하는 겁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믿음은 함께 하신 하느님, 기다리신 하느님, 그분과 함께하면서 내가 치유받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머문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나 없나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꾸 어떻게 하시면 돼요? 들으시면 돼요. 미사에 참여하시면 돼요. 말씀 묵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무엇에 따라서? 내 양심에 따라서 살면 돼요. 왜? 양심은 하느님께서 거하시는 은밀한 지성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은밀한 지성소가 뭐라고 했죠? 하느님이 계시고 누구만 들어갈 수 있다? 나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다고 생각이 되시면 계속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머물면 하느님이 무엇을 주시죠? 체험을 주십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믿음은 성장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한다면 믿음은 자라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경건하게 미사를 봉헌하는 것도, 때로는 가슴 벅차 기도하는 것도, 때로는 울부짖으면서 하느님께 매달리는 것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때로는 내 뜻과 다르게 세상이 흘러가도, 때로 하느님이 계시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이 들어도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느님, 그분이 기다리신다는 거 생각하면서 말씀을 듣고 또 들으십시오. 그럴 때마다 믿음은 성장합니다. 그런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죠. 잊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십니다. 그러니 듣는 마음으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십시오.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